사랑과 영성 강의 오늘은 60번째입니다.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의 겟세마네 동산은 아주 높고 또 높은 산 뒤쪽에 응달진 곳에 있어가지고 오늘 바람이 거세고 날씨가 매우 추워서 찬송의 시간과 기도의 시간을 갖고 그리고 바로 내려왔습니다. 여기는 라카나다에서 가까운 쿠드메사 트레일의 입구에 있는 언덕에서 저 뒤를 바라보고 제가 저 뒤에 높은 산 뒤쪽까지 넘어갔다 온 것입니다. 그것을 바라보고 <clears throat> 오늘 여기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의 이 세상에 존재하는 악에 대한 단 하나의 가장 큰 승리의 예는 고대 예루살렘 밖에 갈보리 산 위에 세워졌던 십자가 위에서 죽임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어린 양으로서 죽으시고 그리고 다시 부활하시고 죽음을 이기신 것에 대해서 악을 이기고 승리하셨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희생적인 사랑을 나타내는 십자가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원수들의 행동에 대해 육체적, 정신적, 영적인 고통을 받으심으로 표현되어졌습니다. 이것보다 더 큰 사랑은 그 어디에도 표현되어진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던 인간이 반역하고 죄로 돌아섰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저주하고 멸망시키는 것 대신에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들과 화해하시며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성경은 이러한 계획이 처음 세상이 창조될 때에 이미 설정되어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이 창조되던 때부터 어린 양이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3장 <clears throat> 8절에 보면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 창세 이후로 예수 그리스도는 어린 양이셨고 그의 생명책에 기록이 되어져야 모두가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합니다. 또 세례 요한은 요한복음 1장 29절에 <clears throat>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성자 예수님은 이 세상이 창조되어질 때에 그 하나님의 심오한 진리에 의하여 인간의 악함, 죄악됨을 미리 다 아시고 어린 양으로서 그렇게 성경에 계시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창조 때부터 하나님의 깊은 지혜와 섭리에 따라서 인간의 죄인됨을 아시고 삼위일체 하나님의 제2위격이신 성자께서 인간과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 되게 하셨다. 이와 같은 구원관 또 세계관은 다른 어떤 종교나 다른 어떤 인간의 그 무리들 사이에서의 구원관이나 세계관으로 존재하는 것이 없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가 창조한 창조물들을 죄로부터 구원하기 위하여 그 자신을 낮추고 그 자신의 고통과 죽음을 통하여 구원을 베푸는 그런 일을 행하시는, 그런 일을 창조하신, 이 세상을 창조한 신이 행하셨다라고 가르치는 세계관은 없습니다. 그 어떤 종교도 그렇게 설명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자기의 종교가 있고 그 종교에서 주장한 어떤 신이 있다. 그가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 그렇다면 그 신은 이제 그들은 묘사하기를 전능하시고 모든 좋은 영광만 바라는 거지, 그 신 자신이 자기를 낮추고 인간을 구원하기 위하여 희생하는 그와 같은 세계관, 구원관은 기독교 외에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 어떤 세계관도 최고의 실제가, 최고의 높으신 존재인 신이 잃어버린 영혼들의 구원을 위하여 인간의 손에 의해 찔림을 당한다는 개념을 말하지 않습니다. 다른 종교의 그 어떤 설립자도 그 자신의 희생적인 죽음 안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외치는 종교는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런 일을 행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은 고통과 죽음에 낯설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악의 허용하심, 하나님은 이 세상에 막 악이 관영하지만 그걸 잠시 허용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일부러 악을 만든 것도 아니고 그냥 하나님의 선에 대한 미치지 못하는 것이 악이에요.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사탄의 영향을 받아서 악이 흥행하고 있는데 그 악이 잠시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흥행하도록 허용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악의 허용하심을 하나님께서 우리가 사는 세상의 모든 재난으로부터 얼굴을 돌리시고 멀리 떨어져 계신다고 믿지 않는 자들은 그렇게 하나님을 비난합니다. 아니, 하나님이 있으면 왜 이 세상에 이렇게 악이 많냐? 하나님은 전혀 영향을 끼치지 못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하지 아니하십니다. 다른 어떤 신도 배척받으시고 배반당하시며 자기를 낮추고 십자가에 못 박힘에 그 상처를 얻는 다른 신, 다른 종교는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고통을 마음으로나 육신으로나 모두 다 아십니다. 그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악, 죄악을 없애버리기 위하여 이 세상에 오셨고 십자가에서 속죄의 제사를 드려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잠시 악을 허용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 세상에 존재하는 악조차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통하여 다 제거하시고 그 악으로부터 승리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고통을 마음으로도 아시고 육신으로도 다 아십니다. 왜냐하면 그는 다른 누구보다도 강렬한 십자가의 고통을 받으셨습니다. 인성과 신성이 함께 공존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모욕과 멸시와 질고를 당하시고 십자가의 그 육체적인 고통을 당하셨고 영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죄인됨의 그 고통을 다 경험하셨으므로 우리 주님은 우리 인간의 고통, 마음의 고통, 육신의 고통, 영혼의 고통을 다 아신다. 예수님은 우리의 대제사장이십니다. 그가 잔악한 로마의 십자가 사형에 그가 범하지 않은 죄를 위하여 죽기까지 복종하시면서 자기 자신을 낮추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빌립보서 2장 6절로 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하나님의 본체이셨고 하나님과 동등되시는 분이었지만 자기를 낮추시고 인간의 모습으로 오시고 인간과 같아지셨고 인간의 죄를 없애기 위하여 자기의 몸을 들여서 희생제물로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셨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기독교의 복음입니다. 인간의 죄를 없애기 위하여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사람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대신 인간이 받아야 할 모든 죄의 고통을 다 받으시고 죄를 없애셨고 마귀의 일을 멸하셨다. 그래서 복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셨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감정이입을 하셨다라고 복음은 그렇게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죄를 가져가셨고 우리의 슬픔을 나누어 가지셨다. 이 고통스러운 세상의 많은 악이 불투명하고 설명되지 아니하였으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모든 시대에 가장 큰 악이 우리에게 설명되어졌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끝이 아니다. 사도행전의 초기의 설교부터 요한계시록에서 에베소까지, 그리고 오늘날 전 세계에서 선포되는 복음의 선포까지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그리스도의 부활에 피할 수 없게 반드시 연결이 됩니다. 다른 어떤 종교도 그것의 신적인 설계자의 죽음, 그리고 무덤에 묻힘, 그리고 다시 부활하심, 이러한 그 파노라마에 그 구원 역사관이 없습니다. 이런 거에 기초하지 않습니다. 악의 문제가 가장 잘 이해되는 것은 바로 이 초자연적인 실제 안에서다. 만일 그 자신의 백성의 잘못된 이해가 그를 좌절시킬 수 없었다면, 만일 흑암의 능력들이 그를 능가할 수 없었다면, 또 그를 미혹시키지 못했다면, 만일 죽음 그 자체가 그를 붙들고 있을 수 없었다면, 다시 말해서 악의 문제가 또 죽음이 또 흑암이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지 못하고 그를 이기지 못하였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모든 것을 다 제거하시고 죽음에서 살아나시고 부활하시고 악을 제거하고 승리하셨다면, 우리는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과 나중으로서 우리의 구세주로 믿어야 하는 당위성을 가지는 것입니다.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그리스도 안에 모든 믿는 자들을 위한 희망에 찬 미래의 문을 열어줍니다. 이것이 바울이 고린도전서 15장 3절에서 4절에 다음과 같이 말하는 이유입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바울 사도가 경험하고 또 성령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고 또 들은 바를 우리에게 전달하시는데, 우리 인간의 죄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무덤에 묻히시고 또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났다. 이 모든 일이 성경대로 이루어진 것이다. 성경에 응하시려고, 성경을 이루려 하시려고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의 종려주일에 들어갈 때 성경대로 예언된 대로 스가랴 선지자 예언대로 한 번도 타보지 아니한 나귀 새끼를 가서 불러오라 해가지고 그 나귀 새끼를 타고 가셨죠. 또 성경에 예언된 대로 또 베들레헴에 태어나게 하셨죠. 이렇게 모든 일에 예수님은 성경대로 예언된 대로 오셨고, 그리고 성경에 예언된 것을 성취하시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묻히시고 살아나시고 부활하셨다. 성경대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잘 믿어야 돼요. 그 예수님은 또 성경대로 말하죠. 어느 날 재림하실 것이다. 이 세상에 끝이 올 것이다. 사탄의 세계는 다 격파되어지고 죄인들은 다 심판하고 오직 지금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고 믿음을 지키고 믿음을 고백하고 기도하고 주님을 의지하는 예수를 믿음으로 의로움의 옷을 입은 백성들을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여 주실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실 때 부활이 일어나죠. 첫 번째 부활은 예수님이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셔서 하늘로 오르셨고, 그리고 이 예수님의 부활은 부활의 첫 열매다. 만약에 여기에 사과나무가 주렁주렁 있다. 그러면 그 중에 특별히 남쪽에 햇빛을 많이 받는 사과가 특별히 크고 빨갛게 익습니다. 그게 첫 열매죠. 먼저 그것을 따서 먹죠. 그 다음에 주렁주렁 열린 그 사과가 역시 막 커지고 불그스름하고 먹음직스럽게 다 열매를, 결실을 거두겠죠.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이렇게 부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데, 우리 주님이 이제 때가 되매 재림하시면 저 공중에 나팔소리, 천사들이 막 천군 천사들이, 우리 예수님은 백마 타고 탁 내려오실 때 그 지금 예수를 잘 믿고 죽은 사람들이 잠시 중간기 천국에 가 있다가 그때 땅에서 이 부활하는 몸을 입고 영원히 변치 않는 그 영원한 천국에 살기에 합당한 변형된 몸을 입고 휴거되고, 그때 또 그때까지 살아서 예수를 잘 믿는 사람, 부활을 꿈꾸며 소망하며 천국을 소망하며 진실로 믿는 사람은 또 그 부활한 자들과 같이 붙어서, 성경에 보면 붙어서 그때 살아있는 나는 몸이 변형되어진다. 영원한 천국에 살기에 합당한 몸으로 변형되어진 몸을 입고 중간기 천국으로부터 부활한 그 성도들과 함께 하늘로 올라간다. 거기서 왕의 대관식, 만왕의 왕이신 우리 주님께 면류관 드리고 영광의 왕관을 드리고, 거기서 우리 주님은 백보좌 심판을 통해서 믿지 않는 자들, 사탄과 짐승과 거짓 선지자가 저 유황불 속에 펄펄 끓고 있는 그 고통받는 그곳에 던져지고, 그리고 믿지 않는 이 세상에 존재하던 모든 사람들도 하늘에 크고 흰 보좌 크기에 우리 주님이 탁 앉아 계시는데 그 앞에 모든 그 이 땅에 존재했던 사람들이 다 일어나가지고 머리를 숙입니다. 머리를 들지도 못하죠. 눈을 쳐다보지도 못하죠. 우리 주님의 눈은 불꽃같이 타오른다. 뭐 그 죄가 그냥 다 드러나니까. 우리 주님의 오른쪽에 있는 생명책에 구원받은 백성의 이름이 새겨져 있고 왼쪽에 행위의 책이 있고 거기에 그 믿지 않는 자들의 온갖 죄악, 추악한 것들이 다 적혀져 있어. 그것들을 그들 앞에서 비행기의 블랙박스처럼 자 보아라 하면 그냥 그들의 과거의 죄악이 싹 드러나. 어떻게 얼굴을 듭니까? 정결하신 우리 하나님 앞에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죄인들은 영원히 구제불능이죠. 그때 그들을 향하여 우리 주님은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에게 요청하였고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나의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들어가 그와 함께 먹고 그는 나와 함께 더불어 먹으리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렇게 구원의 초대를 했고 사랑하는 종들을 통하여 사도들을 통하여 evangelist 전도자들을 통하여 예수를 믿으라고 말하였거늘 너희들은 거부하였지. 너희들은 의의 옷을 입는 것을 거부하였지. 이 악한 자들아, 저 영원히 펄펄 끓는 저 유황불 속으로 지옥불 속으로 떨어져라. 하면 뭐 추풍 낙엽처럼 다 유황불 속에 떨어져가지고 거기서 이를 갈며 영원히 불의 고통을 받으며 그 괴로운 영원한 형벌을 받죠. 믿지 않는 자들. 그러므로 오늘이 프라이데이, 우리 주님이 고난 당하시고 이제 3시간 넘었으니까 이 시간에 무덤에 갇히셨죠. 그리고 금요일 저녁과 토요일 저녁과 주일 아침에 성령에 의하여 살아나시고 부활하셨죠. 그래서 이 부활절을 맞이하여서 우리는 우리의 부활의 소망이시고 부활의 첫 열매이신 예수를 더욱 사랑하고 더욱 섬기고 믿고 따르고 예수의 삶을 본받고 예수의 발자취를 따라가고 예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마음에 간직하고, 성경에 보면 제가 GoodnatureTV에 쇼 동영상에 많이 올리는데 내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 주의 율법을 경외하나이다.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돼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깊이 마음에 간직하고 그 말씀을 오직 지키고 순종해야지 하고 마음에 간직해야 돼요. 말씀에 대한 존경심을 드러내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를 잘 믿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부활의 소망을 갖게 하시죠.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8절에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니라. 우리 믿는 자들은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항상 힘쓰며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고 세상이 다 변해도 나는 예수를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합니다. 그러면서 말씀대로 믿고 나아가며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기까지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사랑하고 그렇게 사랑을 실천하면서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게 소망적인 인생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